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여기는 태천에 있는 예성다육이에요. 어, 천오백 원짜리 아이들, 신상과 군생이 많은 아이들 한번 영상에 담아 볼게요. 어떤 애들이 나왔는지. 요거는 애플미인이에요. 이것도 군생으로 나왔네요. 애플미인 이렇게 군생으로 나와 있어요. 애플미인이 다글다글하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음, 누다는 확실히 물이 많이 들었어요. 그죠? 누다가 붉은 색깔이 많이 감돌고요. 요거는 좀 물이 덜 들어요. 요거 새로 들어온 애들이네요. 얘네들은 신상이고 요건 요 하우스에서 있었던 아이들이에요. 그죠? 뭐 많이 다르네요. 누다가 신상은 좀 색감이 안 들고 있던 애들은 색감이 좀 들었어요. 베이비 핑거는 어후, 굉장히 좋은데요. 어이구야, 좋으네요. 이런 건 더 물이 들고 이렇게 탐스럽게 이렇게 이렇게 예쁘네요. 요거는 조금 물이 더 들었네요. 베이비 핑거가 있고요. 요거는 문가디니스. 문가디니스가 라인이 이렇게 물드는 라인인데, 이게 저는 얘를 안 키워봤는데 이게 가에 물드니까 상당히 이쁘더라고요. 근데 물들으면 다 이쁘지만은 물들으면 다 이쁘지만은 요게 매력 있더라고요. 저는 그런 줄 몰랐는데 다른 분 키운 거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문가디니스. 야, 아르제는 끝에가 핑크색이에요. 핑크색으로 물들은 거 보세요. 핑크빛으로 물이 들고 이렇게 물이 들었네요. 핑크색으로. 아르제가 아주 예쁘네요. 요새는 다 꽃대를 물어가지고 이렇게 아르제가 이렇게 있고요. 이건 텐트라잼, 덴트라잼, 텐트라가 아니라 덴트라잼. 이것도 군생으로 이렇게 나와 있네요. 군생. 군생으로 나와 있고요. 덴드라잼. 이건 피어리스. 피어리스 한동안 안 나왔었는데 이것도 군생으로 나와 있네요. 새로운 신상으로 피어리스가 나와 있어요. 피어리스가 이렇게 있고요. 이두씩이에요. 전부 다. 그 다음 요건 에그리원. 에그리원도 이두짜리 있고 일두짜리 있고 이래요. 랜덤으로 가니까 그죠? 에그리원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약간씩 물이 들었어요. 이런 애는 물이 많이 들었네요. 끝에가. 손톱이 빨개요. 에그리원이 있고요. 요거는 머니메이커금. 아, 요것도 요거는 새로 신상으로 들어온 아이들인데 요거는 기존에 있던 애들이라 물이 많이 들었네요. 근데 얘가 더 밥이 많아요. 신상이. 얘는 노란 빛이 나네요. 굉장히 풍성한데 이렇게. <gasps> 세상에.
이렇게 머니메이커 금이 이렇게 있습니다. 굉장히 풍성해요. 뭐 이거 웬만한 분에 심으면 꽉 차겠어요. 하나만 심어도 어마어마한데요. 머니메이커 금. 요 입전. 입전도 천오백 원짜리가 나왔네요. 입전이 얘도 자구를 엄청 많이 달더라고요. 입전이. 외두로 나와 있어요. 입전은. 패러독스. 패러독스는 요 기존에 있던 애들, 요거는 새로 입고 다니는 애들이에요. 신상 들어온 애들이고, 요거는 전에 있던 애들 두 개만 남았네요. 새로 들어온 애들은 군생이고, 먼저 번에 팔던 애들은 외두인데 물이 이렇게 들었네요. 패러독스가 이렇게 군생으로 나와 있어요. 군생으로. 샴페인 진짜 좋다. 아유, 샴페인이 키우기 참 쉬워요. 얘가 키우기 쉬운 아이인데, 요 뭐 진짜 하나만 심어놓고 키워도 요건 세 개 합식하면 딱 좋겠네요. 사이즈가. 이야, 샴페인이 이렇게 불구스레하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샴페인 있고요. 요거는 핑크 프리티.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어요. 군생으로 나와 있고요. 요거는 굉장히 오래된 핑크 프리티예요. 예쁘네요. 핑크 프리티가 군생으로 나와 있고요. 이건 오비리데. 오비리데. 어우, 이거 너무 좋은데요, 오비리데? 어휴, 세상에. 이거 먼저, 먼저 주문하신 분이 먼저 이런 거 나가겠죠? 뭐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그쵸? 이건 누가 봐도 탐날 것 같아요. 어머, 세상에 웬일이래. 얘는 이 두씩이고 얘는 삼 두씩인데 또 물도 들고 커요. 요건 먼저 찜하시는 분이, 어이구야, 진짜. 와우, 저도 탐나네요. 너무 예뻐요. 얼굴도 많고. 뭔 일이래요 이게. 아이고야, 오비리데. 오비리데가 이렇게 멋지게 색감도 예쁘고 그렇습니다. 먼저 찜하신 분이 임자입니다. 방울복랑. 복랑이가 아주 다글다글하네요. 확실히 하우스에서 키우는 애들은 잘 크는 것 같아요. 그쵸? 다글다글하게 군생으로 이렇게 잘 커 있네요. 복랑이, 방울복랑이 이렇게 있고요. 퍼플 딜라이트. 퍼플 딜라이트도 이두 군생으로 나와 있어요. 이게 천오백 원이에요. 요것도 세 개만 합식하면은 화분으로 꽉 차겠어요. 퍼플 딜라이트가 군생으로 나와 있고요. 요건 부용. 부용이 물이 많이 들었네요. 이렇게 부용이 물이 많이 들었어요. 꽃대가 나와서 약간 꽃대 때문에 좀 지저, 지저분해 보이죠. 요건, 요것도 꽃대를 달았네. 부용이 군생으로 나와 있고요. 요거는 크레이기라는 아이인데 좀 신기해요. 저는 이거 볼 때마다 다글다글해요. 이게 목대가 길어서 그렇지 보랏빛이고 크레이기라는 아이가 나와 있고요. 춘맹. 춘맹 금인데 이거? 이야, 요건 목대가 있어요. 춘맹 금이 천오백 원이에요. 참 진짜 많이 싸졌다. 춘맹 금이 천오백 원. 요거는 핑크베라. 핑크베라가 나와 있고요. 핑크빛으로 물드는 핑크베라. 요건 헤르메스. 헤르메스도 이도 군생이 있고 얼굴이 큰 애는 하나예요. 헤르메스가 나와 있습니다. 수빙. 수빙도 군생으로 나와 있어요. 요것도, 이것도 새로 들어오는 신상인가 본데 요거 삼두 군생이고 얘도 잘 크는 아이죠. 수빙도. 저는 처음에 이거 수빙하고 구슬얼기하고 헷갈렸어요. 많이 비슷해가지고. 수빙이 나와 있고요. 벽어연. 벽, 벽어연도 군생으로 나와 있어요. 요건 로라. 로라도 아주 야무지게 생겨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로라가 있고요. 연봉. 연봉이 외두짜리에다가 이두짜리, 삼두짜리도 있고 외두짜리는 좀 크고 연봉이 이런 모습으로 나왔어요. 연봉이 나와 있고요. 요거는 제이드 퀸? 제이드 퀸? 음, 저도 못 본 애 같아요. 신상으로 나왔는데 못 보던 아이인데 제이드 퀸이래요. 이게 제이드 퀸. 색감이 다 끝에 불그스레게 물들었어요. 제이드 퀸입니다. 이건 타이니버거. 속에 보라색으로 물드는 타이니버거. 뉴에네 진주. 어? 뉴에네 진주가 어머나 어머나. 저 이게 뉴에네 진주가 아닌 줄 알았어요. 물이 얘는 안 들었어요. 요거는 기존에 있던 아이고 새로 신상으로 들어왔는데 얘는 물이 아직 안 들었네요. 그래서 얼핏 뉴에네 진주가 아닌 줄 알았어요. 사이즈는 엄청 커요. 이제서 이렇게 물들기 시작하네요. 이렇게 뉴에네 진주가 이런 색감으로 나와 있고요. 요거는 화이트 스노우. 화이트 스노우도 군생으로 나와 있어요. 아, 이건 다섯 개예요. 이건 또 화이트 스노우가 이렇게 있고요. 요건 키스라는 아이. 키스라는 아이가 전에 상당히 많았었는데 얼마 없네요. 키스가 이렇게 있고요. 미니벨. 하, 색감 좀 보세요. 미니벨. 요거는 색이 예쁘죠. 요것도 하나가 지금 부족하고 세 개는 합식해야 돼요. 미니벨. 어, 예쁘네. 요건 삼 두씩에 요건 사 두고. 미니벨이 군생으로 나와 있습니다. 문스톤. Oh my god. 어휴, 이거, 이거 이파리 굵은 거 보세요. 보랏빛이 더 감돌아요. 야, 이렇게 크대요. 진짜 ip장 하나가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야, 요거는 하나씩 심어야 될 것 같아요. 큰 화분에 하나씩. 이거 보세요. 목대도 이렇게 크고 굵고 길어요. 목대도. 문스톤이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어우, 진짜 좋으네요. 세상에 웬일이래 이거 문스톤. 어휴, 볼 때마다 놀랍네요. 꽃대가 이렇게 생기고 잎장이 이렇게 커요. 이야, 청성미인이 몇 개 안 남았네요. 끝에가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들었어요. 청성미인이 있고요. 청성미인이 있고요. 담설. 아우, 담설은 언제 봐도 예뻐요. 초록해도 저는 이런 얼굴이 예쁘더라고요. 담설이 군생으로 나와 있어요. 와, 통, 더 통통해진 것 같아요. 잎장들이 짧아지고. 담설이 있고요. 우주목이 이렇게 있습니다. 우주목이, 우주목이 이렇게 있고요. 우주목이 이런 모습으로 있고요. 요건 적토이. 적토이가 약간 맑은 연두색으로 있어요. 이렇게 적토이, 적토이가 물이 아직 덜 들은 상태라서 이것도 새로 신상으로 들어왔나 본데 어, 색감이 아직까지는 연해요. 들질 않고. 요거는 제스타. 제스타도 이런 모습으로 있고요. 요거는 정약금. 정약금이 이도 있고 일도 있고 이래요. 정약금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염자. 색이 점점 진해지죠. 이렇게 진해지고 있어요. 요거는 정말 한 세 개는 합식하세요. 요거.
진짜 색감이 예쁘게 물드는 아이예요. 염자. 세 개 합식하면은 아주 색감이 아주 유지하고 색도 잘 안 빠져요. 물들으면은 염자가 여기에 염자가 나와 있고요. 군생으로요. 언성도 이렇게 다복하게 밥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언성. 요거는 물이 많이 들었네요. 언성이 있고요. 마드리드금. 화려한 색감으로 있는 마드리드 금입니다. 화려하죠. 피치컬. 와, 통통하다 통통해. 피치컬이 백봉하고 많이 비슷한 피치컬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백봉 같아요. 근데 피치컬이, 피치컬이 조금 더 이게 이파리가 두꺼워요. 이게 백봉보다. 요런 애들은 백봉 같으죠. 피치컬이 아주 통통한 모습으로 나와 있고요. 이거는 로슈라리아. 로슈라리아가 풍성하게 그냥 가득 찼네요. 가득 찼어. 이야, 이 어쩜 이렇게 얘는 큰 화분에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자구를 너무 많이 다는 아이라서 작은 화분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천오백 원짜리 아이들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